다크빌도 진짜 오랜만에 들어가네. 와, 전변. 이미 전변이 있으시네요. 전투력 32,600에 전설 변신. 와, 나도 전설 변신 뽑았으면은 더 열심히 했지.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나도 전설 변신 뽑았으면 더 열심히 했죠. 이거 롬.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명당 자리 다크빌 가가지고 한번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디언 같은 경우에는 영웅 3마리, 영웅 3마리의 희귀 풀장판. 아하, 그렇구만. 전설 가디언 도전 이력은 없으시고, 코스튬, 와, 좋네요. 영웅이 6마리, 7마리, 영웅 7마리에 전설 1마리. 와, 전설 도전 이력도 없네. 한 방에 뽑은 거나 아니면은 자연산으로 뽑으셨나 보네. 아이템 도감 같은 경우에는 14,000, 1424, 완료가 435, 몬스터 도감 89. 스킬은 아직 뭐 올리실 게 아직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야, 영웅 무기도 하나 만드실 수 있네요. 일반 장비 상자도 1100개씩이나 있으시고, 요건 뭐야? 야, 이것도 뽑아드리면 되는 겁니까? 이런 거 싹 다 뽑아드리면 되는 거죠? 영웅템도 많으시네. 플로네벌 10강에 투고 뚜껑 8강. 8강은 한 번 더 질러볼만 한데. 하마이라에 잊혀진 건틀레. 그렇구만. 오케이, 좋습니다. 야, 요게 전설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전설. 와, 이거 6개 먼저 까보자. 여기서 만약에 전설 뜨면 대박인 거 아니야? 오, 희귀 좋아요. 첫 스타트부터 희귀 좋습니다. 희귀. 이거 최소 희귀야? 이거 최소 희귀인가 본데? 와, 장판. 야, 영웅 한 마리 가져갑니다, 본주님. 야, 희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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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전설. 영웅 두 마리. 와, 영웅 두 마리에 희귀 두 마리. 컬렉션 4개 가져갑니다, 본주님. 좋았어, 좋았어. 와, 전설이 안 뜬 게 아쉽지만은 그래도 영웅 두 마리가 떴네. 와, 원래 이렇게 잘 떠요? 아니, 원래 이렇게 잘 뜹니까? 영웅 두 마리? 아, 컬렉션 쭉쭉 올라갑니다. 예. 나머지는 10개를 한 번에 까볼까요? 10개? 10개 한 번에 까봅시다. 자, 희귀, 컬렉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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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한 마리, 컬렉션, 컬렉션, 컬렉션. 야, 요렇게 해가지고, 와, 컬렉션 진짜 많이 올라간다. 미쳤네. 영웅 3마리 좋아요. 전투력 66 올라갑니다.
일단은 카드, 예, 영웅 3마리, 컬렉션 한 10개. 야, 이제 여기서 자연산 전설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거네. 영웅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보기에 장판을 까셔야 되기 때문에, 예, 장판을 깔기 위해서 영웅이 좀 나와줘야 되지 않나. 아, 좋아요. 첫 단추부터 최소 희귀, 최대 전설 한 마리 나와갑니다. 아니, 첫 단추 괜찮은데요? 첫 단추 아쉽지만은 희귀. 아하, 영웅이 아니구나, 희귀구나. 아, 그래요? 마일리지로 125? 와, 높으시네. 제발, 제발, 불빛이. 그렇지. 아, 불빛 잘 들어옵니다. 3, 2, 1, 갑니다. 자, 영웅이냐, 전설이냐? 영웅이냐, 전설이냐? 아이씨, 희귀네. 아, 요즘 영웅이 잘 안 나온다, 자연산이. 자, 다시 한번 불빛이 들어와 줘야죠. 그렇지. 아, 불빛 잘 들어온다. 잘 들어오는 만큼 좀 잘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지금부터거든요. 설마? 설마? 그렇지? 아, 희귀. 까비. 아, 씨, 아깝네. 야, 불빛 잘 들어온다. 아니, 불빛은 잘 들어오는데, 씨, 왜 이렇게 영웅 등급 이상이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아, 두 칸만 더 올라가지, 이거. 그럼 영웅인데. 아, 이번 주 꽝이에요. 불빛도 안 들어왔어. 이 캐릭이 나하고 4대가 맞나. 불빛이 잘 들어오네. 자, 마지막 한번. 3, 2, 1. 자, 마지막. 오케이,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고요. 이번에는 바로 크리스탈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크리스탈. 크리스탈이 얼만큼 있습니까? 22만 6천. 와, 크리스탈이 진짜 와우, 고급 5개.
거의 뭐 가디언 같은 경우에는 합성을, 오, 불빛 좋았어. 빨리 들어왔네. 중요한 거는 희귀만 아니면 돼요. 아, 5주째 무과금이라고요? 어허, 5주째 무과금 너무한데? 아씨, 또 희귀네, 또 희귀야. 아, 뭐냐. 킨. 고급 5개. 그렇지. 하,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자연산 영웅 하나만. 와, 이거 빠르다. 얘 모른다. 아씨, 또 희귀네. 아, 또 희귀야. 아, 이제 패키지 진짜로 안 살 거라고? 아니, 지금까지 패키지 얼마나 사신 겁니까, 그러면은? 2마리 나왔어? 3마리 아니었나? 와, 불빛 나올 거면 좀 더 나와주지. 제발. 이게 참, 롬이 이거 뽑기 할 때 이 석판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이거 석판 올라가는 거 하나는 진짜 감질나게 뭔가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친구 나왔네. 가재 나왔네. 가재 나왔어. 이렇게 해가지고, 예, 희귀만 오지게 나왔고요. 그래도 몬스터 석판이 많이 나왔네요. 100개 넘었습니다. 등록 효과. 등록 효과 102개. 이번에는 합성으로 가보죠. 요거는 일단 맛보기로 한 10개 먼저 질러볼까요? 10개. 맛보기로. 이야, 이거 진짜. 아, 영웅 가디언 아직도 3마리예요. 와, 내 거 캐릭터도 지금 한 5마리인데. 예, 또 하다 보시면은 또 얻으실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지, 한 마리, 세 마리. 좋았어. 아, 좋다, 좋다. 그래요. 이게 정상이죠. 아니, 10개를 넣었으면 그래도 3마리 정도 나와야 패키지 까는 맛도 있고 모으는 맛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 좋아. 의뢰수탕 때문에, 좋았어. 한 마리, 한 마리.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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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중에서, 10개 중에서 몰라요. 모릅니다. 그렇지. 하나, 둘, 둘, 둘. 자, 셋, 셋, 그렇지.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와, 세 마리 기분 좋다.
자, 여기서 한 마리만 나와주면은 그렇지. 희귀 4마리 깔끔하네요. 깔끔해. 좋았어, 좋았어. 이게 맞는 거죠. 이렇게 나와줘야지 사람들이 또 패키지를 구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 좋아. 두 마리, 두 마리. 야, 두 마리 좋다. 총 5번 도전이네. 아니, 여러분들은 여기서 몇 마리 보십니까? 아, 여기서 몇 마리가 나올까? 성공확률은 10%입니다. 10%. 성공확률 10%인데 아까처럼 두 마리가 나올 것이냐, 아니면은, 근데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장판이에요. 예, 무조건 장판을 까셔야 되거든요. 일단 남자는 또 좌로 휘어져 있으니까는 좌 먼저. 자, 좌 먼저 돌아가는데요. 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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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떴고요. 이번엔 오른쪽. 아이씨, 안 뜨냐. 인도자와 막 조화. 자, 조화를 이룬다. 조화를 이루어. 자, 가운데. 아니, 이렇게 한 마리도 안 주면은 누가 패키지 삽니까? 이 빌어먹을. 자, 한 마리, 한 마리. 설마. 에이, 장난치지 마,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싫어한다. 뭐야, 진짜야? 와, 빌어먹을 게임 진짜 너무하다. 야, 이씨, 이거 몇 마리를 넣었는데 안 뜬다고? 리스 한번 가자. 아니, 희귀 잘 나왔다고 지금 영웅 안 주는 꼬라지는 뭡니까, 이거. 와, 너무하네. 이러면 진짜 본주님 오늘 한강 갑니다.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이러다 한강에 뛰어내리셔요. 아, 뉴스 나오겠네, 이거. 뉴스 나오겠는데, 이거. 한 마리나 가져가자, 인간적으로. 어? 자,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는, 그렇지! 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케이, 한 마리. 아이. 그래도 한 마리 건졌습니다, 본주님. 예, 중복이긴 한데, 빵꾸가 3개여가지고 돌려도 힘들긴 한데, 아, 일단 이거 뭐 한번 생각해보세요. 돌릴지 확정할지 생각해보시고요. 그 다음은 리싸길 잘했다, 진짜. 가디언으로 가자. 요것도 처음에 10마리 한번 넣어볼까요? 10마리. 처음에 10마리 넣어보고, 본진님 한번 생각해보세요. 돌릴지 아니면 그냥 확정 눌러서 중복으로 가져가실지. 저거 팔아가지고 스펙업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방법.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자, 3마리. 어이구야, 4마리. 야, 합성 미쳤네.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게 정상이고 이게 맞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줘야죠. 그래야지 사람들이 크리스탈을 모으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첫 번째 본주님은 영웅 4마리 가져가셨기 때문에, 예, 영웅 4마리, 영웅 4마리 가져가셨죠, 그래도. 자, 이번에도 똑같이 나와주나요? 똑같이 안 나와주네요. 잠깐 대기. 33회. 한 번에 가볼까? 아, 제발. 자, 일단 첫 번째 10개, 첫 번째 10개 돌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둘, 둘, 둘. 둘. 그렇지. 와우, 3마리 좋았어. 3마리면은 잘 나온 겁니다. 예, 3마리면 진짜 잘 나온 거예요. 합성 확률은 옛날 같지 않나 본데, 이거. 어? 자, 두 번째 페이지도, 아이씨. 자, 세 번째 페이지는 좀 다를 거죠. 예. 두 번째 페이지가 재물을 들어갔기 때문에 세 번째 페이지는, 그렇지. 아, 두 마리 사이좋게. 요정 두 마리, 나방 좋네요. 자, 마지막 한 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희귀 6마리. 와, 희귀 6마리 너무 좋다. 요것도, 야, 9개면은 그래도 2개 정도 나올 법한데, 2개. 재수 좋으면 3개. 어? 일단 식이면 안 돼요. 잠깐 대기. 영웅이 일단 3마리 있으시네. 영웅이 일단 3마리 있으시구나. 아하. 총 6번. 요거는 3샷씩 가겠습니다. 3샷. 일단은 또 용용이 3마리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방 3마리. 그 다음에 이제 가재, 꽃게인가요? 이렇게 3마리. 333 권법으로 갑니다. 아, 제발. 자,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아이씨, 실패네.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아이씨, 또 실패네. 자, 마지막은 나와줘야죠. 마지막은 깔끔하게. 아, 왜 이러냐. 아니, 왜 이러냐. 합성을 왜 이렇게 거지 같냐, 이거 요즘. 아니, 영웅이 중요한데, 씨, 영웅이 안 나오면은 뭐가 중요하다는 겁니까, 이거 도대체. 한 방에 가야 되나? 역시 한 방에. 아, 돌아버리겠네. 기다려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에 본주님이 좀 더 많이 모으셔가지고 영웅 4마리. 본주님은 제가 한두 마리 더 넣어드릴게요. 그렇지! 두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본주님. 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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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뭐야, 떴나, 떴나? 그렇지! 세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본주님. 와, 좋았어, 좋았어. 영웅 3마리. 자, 4마리, 4마리. 똑같이 4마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제가. 와, 장판, 장판. 자, 네 번째 영웅. 그렇지. 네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본주님. 와, 씨, 미쳤다. 캐릭 미쳤네. 왜 이렇게 안 도냐, 이거. 어차피 돌 거잖아. 아니네. 실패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영웅 3마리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한 번이 더 남아있어요. 여기서 나와줘야 되거든요. 3, 2, 1 갑니다. 자, 돌아야죠, 돌아야죠, 돌아야죠. 야, 우리의 머리가 돌아버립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영웅 3마리. 그래도 성공적이네요. 앞에 본주님은 크리스탈을 43만 개를 모았기 때문에 영웅이 4마리가 나온 거고요. 10만 크리스탈당 1마리씩. 본주님께서는 20만 크리스탈을 모으셨기 때문에 영웅 2마리, 10만 크리스탈당 일단 1마리씩. 대신에 이제 본주님께서는 변신으로 영웅 1마리를 가져가셨죠. 이렇게 해가지고 총 영웅 3마리입니다. 어떻게 할까? 그냥 올 확정이에요? 아니면은 변신은 돌려? 돌릴 다이아는 됩니다. 한 번. 한 번 정도 돌려도 되거든요. 제가 보기에 요거는 그냥 가디언은 확정 누르셔서 spec up 하시고요. 요거는 한 번 돌린 다음에 중복 뜨면은 확정 눌러가지고 갖다 파시고, 장판 나오면은 개이득이고, 이게 낫지 않나. 지금 전투력이 32,000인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전투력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까요? 32,800을 찍습니다. 와, 32,800 달성. 만화자연 회복, 마법 회피, 만화자연 회복. 법사니까는 또 중요하죠. 만화자연 회복 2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영웅 가디언 5마리. 우리 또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르게 빠르게 로그아웃 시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